어제 뉴진스 전 멤버인 다니엘의 계약해지 통보가 있었던 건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사실 한이나 민재한테 할줄 알았는데 다니엘한테 한게좀 의외긴 했죠. 왜냐 하면 저 둘이 가장 많이 설쳤으니까. 다니엘의 계약해지 통보 관련해서 이진호 기자님이 취재한 걸 알렸다고 합니다. 우선 어도우에 의하면 다니엘은 계약 체결, 독자 활동, 명예훼손 등의 사유가 있다고 했는데 이 중에서 실질적으로 계약 위반 행위를 했다 이거지. 그중 하나가 동남아에서 과자 광고를 찍었다고 합니다. 하네요. 심지어 계약 해지 이후에 찍은 거지. 그리고 뉴진스 멤버들의 신뢰도 잃은 사건도 있었다던데 다들 작년에 있었던 뉴진스 시계 브랜드 사건 아실 겁니다. 뉴진스가 회사를 거치지 않고 이자 계약을 하려다가 걸렸던 사건인데 이게 어떻게 됐냐. 결국 어도어를 통해서 오메가와 3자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뉴진스는 이 당시 어도어와 계약이 해지되었다고 주장했는데 3자 계약을 했다는 건 어도어와의 계약이 유효하다는 말이니까. 적법하게 해지된 게 맞다면 왜 어도어를 거쳐서 3자 계약을 하냐 이거지. 전속 계약이 유효하고 어도어가 소속사로서 지위가 온전하니까 가능한 거 아니겠냐고. 즉이 말이 뭐냐. 다니엘은 멤버들과 같이 했던 계약 해지 주장을 전면으로 부정하는 행동을 했다. 이래놓고 가처분 이의신청 항고 1심까지총4 번이나 붙은 거니. 상대방한테 약점 다 내주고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 이거 진짜 코미디 아닙니까? 앞에서는 해지된 게 맞다고 주장해놓고 뒤에서는 유효한 게 맞다고 행동했네. 이 정도면 세종 변호사. 들도 꽤나 고생했을 겁니다 보통 재판 앞두고 있으면 판결 에도 영향이 갈수 있으니까 본인 도 조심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렇게 대놓고 틈을 내줬다고 어도어 입장에선 이 재판이 껌이나 다름 없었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브 와김앤장은 손을 내밉니다 지난 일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해라 법원 판결을 존중해라 하지만 다니엘한테서 돌아온 답이 뭐였냐 과거는 법무법인을 통해서 얘기하시면 좋겠습니다 핸드폰은 바꿨습니다 좋게 봐주려고 해도 차마 좋게 볼 수가 없네 이게 사과하고 반성하는 사람의 태도입니까? 함께 가겠다는 사람의 태도냐고. 정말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사와 다시 잘해볼 생각이 있는 사람이었으면 제가 회사를 공격해서 죄송합니다. 판결을 인정하고 앞으로 사과 안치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지. 왜냐고. 어도어가 재판에서 이겼으니까. 어도어는 뉴진스에게 그 어떠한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다는 게 명백한 팩트로 다 드러났으니까. 어도어는 뉴진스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무고하고 선량한 착한 회사니까 재판에서 이긴 이상 모든 주도권은 어도어가 가지고 있습니다. 멤버 3명까지 복귀한 상황에서 어도어는 아쉬울 게 없어요. 남은 멤버들로 진짜 재판 짜도 되거든. 판결 해지 사유 피해 사실까지 명확하게 있는 상황에서 바로 내쳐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어도어가 기회를 준 겁니다. 그동안 같이 해온 시간들이 있으니까. 하지만 그걸 걷어찬 건 다니엘이지. 그리고 어도어가 이렇게 말했죠. 앞에서 말한 사유들에 대해 시정을 요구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그럼 어쩔 수 없는... 지난날의 잘못을 인정하고 신뢰를 회복할 의지가 없는 사람이랑 같이 함께할 수 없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뉴진스 팬들은 멤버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회사로 복귀한 것처럼 생각하던데 전혀 아닙니다. 해린 해인 한이는 자신들의 잘못에 대해 현실점에서 명확하게 인지하고 있어요. 어도어가 이렇게 말했죠. 어도어는 대화 과정에서 멤버들이 오랜 기간 지속적으로 왜곡되고 편향된 정보를 들으면서 회사에 대해 많은 오해를 하고 분쟁에까지 이르게 됐음을 알게 됐습니다. 당사. 와 아티스트는 팬들과 대중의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확한 사실 관계를 바탕으로 오해를 완전히 해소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데 뜻을 같이 했습니다. 멤버들이 왜곡된 정보를 듣고 회사에 대해서 오해를 했다. 고기한세 명은 본인들이 잘못 생각했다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했다는 말이지. 멤버들이 잘못 판단했다고 인정 안 했다면 어도어가 저런 말을 안 했으니까. 즉 유진스는 하이브랑 어도어 편인데 왜 본인들이 응원하는 가수와 반대 주장을 하고 반대 편? 서는 겁니까? 하이브와 척을 지고 싸우는 걸 뉴진스가 바랄까요? 설마 본인들 마음에 안 든다고 이젠 주인까지 물어뜯겠다 이건가? 진짜 인간이 아니네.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어도어 다니엘 미니진의 431억 손배서 민하이브 재판부 민지야 이래도 생각할 시간이 더 필요하니